myself being young I'm 21 i haven't traveled as much so now yeah, 세계를 많이 못 돌아다녔었는데 이번에 아, 투어를 하면서 예, 그, 아시아를 찾아서 정말 기쁩니다. 그래서 캐나다와는 아주 많이 다른 것 같고요. 마이클 잭슨의 메시지 음악 그리고 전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요. 그때 왜냐면 그그 그 궁금해요. 왜냐면 누구나 마이클 잭슨 주모 공연을 하고 싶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두 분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공연을 같이 이렇게 할수 있게 됐나요? 큰 오디션을 uh, 이제 아, 정상급의 잭슨 댄서들만 잭슨 대상으로 잭슨 해서 오디션을 봤는데요. 그 마이클 잭슨의 유적가 또 같은 앤드슨 공연이기 때문에 다들 참여하기를 아, 원했고, 그중에서 수천 명의 그 지원자 아, 중에서 단 스무 아, 명만이 합격을 아, 했고요. 아, 저희세 아, 명은 그중에 세 명입니다. 전 세계 오디션에서 아, 뽑혀서세 분이 나오신 거예요. 두분다 한국, 이게 처음이신 건지, 예, 소감이 어떤지, 한국, 어떤 첫 느낌이라든지. I also hear the women are very beautiful. Oh, the Korean women. v e r y beautiful. 혹시나 우리 스타킹 스타일들 중에 이상형이 느낌을 한번 볼게요. 자, 봐요. 그래도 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음악 음악 나올 까요 엄마 엄마가 했던 게니까. 선물을 마시라고 선물을 마씀라고 삼다 아까 삼다. 진정. Calm d o 야야 오케이. 다 down! Calm down! Calm yeah, down! Yeah. Calm 전 세계적으로 못 이겨요. 아직은 날씨가 네. 네. 본리의 그것에 끼를 지금 다 출전 못했어요. 네. 원래 마음은 조사반 때가 있었거든. 못 이겨 못 이겨 퍼포스를 하고 싶은 나봐요. 자 어떻게 보셨는지 아. 잠깐만 한번 들어볼게요. 예. 아. Very But nice energy. 아. The energy is always good when you dance, 아. because then your audience can feel the energy. 아. 아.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리 바보 같은 동작이라고 놀려도 숙지 하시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페리가 인정한 바보요? 세계가 유명한 댄스. 댄스. Yeah. 자, 여러분들, 그 지금 마이클 잭슨 팀의 어, 전사인 태미와 마이클이 스타킹 무대에 선다는 얘기를 듣고요. 네. 무대 뒤에 마이클 잭슨의 빙의가 된 한국의 댄싱 머신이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This is the man, the greatest entertainer to ever live. He 왜, 왜, 왜? 터졌어? 봐봐봐. 아, <laughs> 아, 야, 너무 터졌어. 야, <laughs> <laughs> <다, 다>, <laughs>